Hallelujah Shalom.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칠 절서부터 구 절 말씀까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 매일매일 아침 삼 분 복음 방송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빈 항아리와 같고 물과 같으나 우리의 삶도 예수님을 만났을 때 포도주로 변하고 기적으로 변하고 능력으로 변하고 교회가 부흥이 되고 환자가 질병이 치료받는 역사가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도 이와 같이 세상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상을 섬기고 불교에 귀하여 산에서 기도하고 살아왔지만 예수 복음을 통해서 제 삶이 이렇게 구원받고 변화받은 장본인으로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여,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자영업자들이 이 아침에도 직장인들이 출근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이 영상을 시청하는 구독자님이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복음이 증거가 되고 성령의 기름 부음 함께 이와 같이 묶임이 풀어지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치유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변화받고 새로워지는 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나의 삶도 변화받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또 변화받는